네, 지금 팔십사 D형 유니트 앞에 와 있는데요. 외관부터 집 모양을 실제로 그대로 구현해서 진짜 집에 방문해 있는 것 같아요.
네, 기존 아파트 모델하우스와는 다르게 실제 외관부터 동일하게 제작을 했고요. 적벽돌 등 모든 마감재가 실제와 동일하게 제작을 했습니다.
일 층이 넓어 보이는데 주차장인가요?
네, 팔십사 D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신 이 필로티 공간이 주차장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나머지 공간은 공용 공간으로 추가 주차 공간 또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외부 계단을 통해서 세대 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들어가 볼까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 가장 먼저 신발장이 보이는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공간 활용도가 높은 워크인 구조로 되어 있어서 팬트리 겸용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발뿐만 아니라 캐리어, 골프백 등 부피감 있는 물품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현관 앞에 작은 화장실이 있네요.
네, 지금 보시는 화장실은 게스트 화장실인데요. 공용 공간 안에 기본적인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위층 화장실을 사용할 필요 없이 가족 및 외부에서 손님이 오셨을 때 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주방에 왔는데요. 이곳은 어떠한 특별한 점이 있나요?
네, 저희 고양 삼송 우미 라피아노의 주방 가구는 수입 브랜드 제품으로 시공이 되는데요. 더욱 고급스러운 주방 공간을 완성해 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역자 동선으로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의 동선을 고려를 했습니다. 거실과의 대면형인 기역자형 주방으로 설계됐고, 냉장고 옆쪽으로는 수납장이 크게 짜여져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주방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선반 같은 경우에는 탈부착이 가능해 세탁기와 건조기를 동시에 설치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김치냉장고 공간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은 다용도실의 또 하나의 장점인데요. 거실창과 마주보고 있어서 맞통풍으로 실내 환기도 매우 우수합니다.
거실로 나와봤는데요. 거실이 상당히 넓어 보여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폭이 굉장히 넓은데요. 요즘 삼십 평대 아파트들을 보면 거실 폭이 삼 점 오 미터에서 사 점 오 미터 정도로 나오는데요. 고양 삼송 우미 라피아노에서는 그것보다 넓은 거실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별한 시스템도 있다고 하던데 어떤 장치인가요?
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저희 고양 삼송 우미 라피아노에서는 에어클린 시스템이 적용이 됩니다. 세대 외부에는 미세먼지 센서와 미세먼지 신호등이 설치돼 미세먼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세대 내부에서는 청정 공기 급배기 시스템과 미세먼지와 씨오투 센서가 자동으로 환기 시스템을 작동해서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유지시켜줍니다.
그렇군요. 에어클린 시스템으로 아이들을 위한 안전한 환경이 마련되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와, 거실 앞에는 테라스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주택의 고급스러움과 프라이버시를 더하는 적벽돌과 개방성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철제 난간이 믹스되어 거실의 연장선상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니까 테라스 천정이 반 정도 나와 있어요.
네, 처마 같은 느낌이 나죠? 이 거실 공간 위에는 침실이 들어가거든요. 그 공간이 이렇게 테라스의 반 정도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 테라스 지붕 느낌으로 정감을 더합니다. 자, 이제 이 계단을 통해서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 텐데요.
와, 계단 폭이 상당히 넉넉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성인 남녀 두 명이 같이 올라오더라도 굉장히 넓고 안정감 있게 계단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하부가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답답함이 없는 공간감을 느낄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안방입니다. 넉넉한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주택의 경우 단열을 가장 신경 쓰게 되잖아요. 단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나요?
네, 저희 고양 삼송 우미 라피아노 단독형에는 피엘오이 삼중유리 시스템 단창 창호로 계획되었습니다. 효과적으로 단열을 해주면서 적정 실내 온도를 유지시켜줘서 에너지 절약에도 큰 도움이 되며 방음 효과도 뛰어납니다.
안쪽에는 부부욕실이 있는데요. 좀 독특한 것 같아요.
네, 건식 스타일의 세면대와 연계된 부부 욕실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는 욕실 밖으로 나와 있고 안쪽에 욕조가 있는 호텔식의 설계를 반영해 더욱 럭셔리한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세면대 옆으로는 수납장도 설치되어 있어 화장대 겸용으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화장실 옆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와, 엄청 넓네요.
굉장히 크게 설계되어 있어서 다른 곳보다도 더 넓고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복도 쪽에 공용 화장실도 보실 수 있습니다. 안쪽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네요. 이곳은 어떤 공간인가요?
이렇게 오픈된 공간으로 가족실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방을 만들어서 침실로도 목적에 맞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미니 테라스가 있는데요. 주택형마다 일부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층마다 테라스가 제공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층에서 마지막으로 보실 공간은 자녀방입니다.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요. 창이 기역자로 길게 나 있네요.
기역자형 양면 개방형 창문을 통해서 채광 효과를 받을 수 있고 일부 세대에서는 북한산 조망까지도 조망 가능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층을 더 올라가면 다락방과 테라스가 나오는데요. 올라가 볼게요.
네, 지금 보시는 팔십사 D 타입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테라스를 활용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메인 테라스를 보시면 폭이 삼 미터가 넘는 넓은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남향으로 배치가 되기 때문에 채광 효과도 아주 우수하고 일부 주택형의 테라스에서는 북한산 조망도 가능합니다. 반대편에 있는 테라스에서도 넓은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곳의 두 테라스는 천장이 없이 하늘을 바로 바라볼 수 있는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다락방에 서 있는데요. 저는 다락이라서 천장이 굉장히 낮을 줄 알았는데 보시면 굉장히 넉넉하게 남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팔십사 D 타입의 다락방의 천정고는 가장 높은 부분이 이 점 일 미터 정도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침실 공간이나 또는 취향에 따라 취미 공간으로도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사 층에서 보시는 공간은 모두 서비스 공간인데요. 고양 삼송 우미 라피아노 단독형의 경우 서비스 면적을 합치면 세대 실제 사용 면적이 사십 평에서 오십 평까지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D타입의 경우에는 약 오십 평 정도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고양 삼송 우미 라피아노의 단독형인 팔십사 D 타입과 연립형인 팔십사 에이포 타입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정말 아파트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특별한 주거 생활이 기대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저는 서울과 마주한 삼송, 이곳에서 편리함을 더한 여유로운 삶의 모습이 머릿속에 생생하게 그려지는 것 같았는데요. 물길과 숲길을 품고 일상의 행복을 누리는 고양 삼송 우미 라피아노에서 여러분이 꿈꾸던 도심 속 자연의 힐링 라이프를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